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수남입니다. 전기차 개발에 늦어왔다고 평가되었던 메르세데스 벤츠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개발된 EQS와 EQS SUV, EQE를 속속 발표하면서 전기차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그동안 개발해왔던 레벨 3의 판매 가격을 확정하고 가장 먼저 독일에서 판매 개시했습니다. 오늘 마케터의 시선은 양에서 질을 추구하는 경영으로 전환한 벤츠의 최근 성과와 전략 전기차 EQS와 테슬라 모델 S의 경쟁 상황을 분석합니다. 또한 벤츠의 레벨 3 기술인 Drive Pilot는 테슬라의 아성을 무너뜨리는데 과연 유효한 기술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분석해 보겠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경영 전략의 변경, 외부적으로는 전기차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벤츠의 위상은 조금씩 흔들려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작년 프리미엄 글로벌 차 판매에서 5년 만에 1위 자리를 BMW에 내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시장 1, 4월간 판매에서 벤츠는 BMW를 1년 만에 물리쳤습니다. 그러나 테슬라와는 작년부터 역전되기 시작하더니 현재 그 갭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벤츠의 홈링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 시장에서도 1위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벤츠는 트럭 부분을 분리하면서 미래차 개발비를 확보했고 스마트 브랜드의 차의 개발과 생산은 중국 지리차로 넘기면서 돈이 되지 않은 사업은 조정하고 있습니다. 대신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서브 브랜드의 차 판매에 집중하는 전략입니다. 벤츠는 각 서브 브랜드의 포지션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모던 럭셔리를 추구하는 메르세데스 벤츠를 비롯하여 sophisticated luxury를 표방하는 메이바하, 퍼포먼스 럭셔리의 AMG, adventurous luxury의 G, 그리고 전기차 서브 브랜드로 progressive luxury를 추구하는 EQ 브랜드를 재정의했습니다. 이러한 벤츠의 전략은 반도체 부족 현상이 지속되면서 큰 어려움 없이 추진될 수 있었습니다. 공급이 절대 부족한 상황에서 벤츠는 각 서브 브랜드의 top-end 차종을 중심으로 생산하고 판매해온 것입니다. 벤츠는 고수익 차종을 중시하면서 앞으로 돈이 되지 않는 A, B 클래스는 더 이상 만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결과 1분기 전체 판매는 전년 동기비 8.2% 감소한 57만 5천 대였지만 AMG, 메이바흐, G클래스, S클래스, GLS, EQS의 판매량 합계는 76,200대로 전년비 1% 증가했습니다. 특히 메이바흐 판매는 전년 동기비 161%, S클래스는 67% 성장했습니다. 올해 1분기 판매에서 테슬라는 전년 동기비 64.8% 성장하였지만 독일 프리미엄 3사는 감소하였습니다. 이런 판매 감소에도 불구하고 BMW를 제외한 벤츠와 아우디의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비 대폭 증대하였습니다. 벤츠의 1분기 영업이익률은 21년 14.7%에서 16.4%로 증가했습니다. 이 수치는 테슬라의 19.2%, 원재료 hedging 덕을 본 아우디의 24.3%에는 못 미치지만 BMW의 8.9%, 도요타의 5.7%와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지만 전기차 판매는 그리 밝지 않은 편입니다. 1분기 전기차 글로벌 판매 대수는 21,900대로 독일 프리미엄 3사 중 제일 작습니다. 4, 5년 전 벤츠의 최대 경영 전략 과제는 CO2 규제 대응이었습니다. 대부분 CO2를 많이 배출하는 큰 차량을 만들어 팔아왔기 때문에 유럽과 중국의 강한 CO2 규제는 벤츠에게 높은 과제가 되었습니다. 벤츠의 우선 전략은 전기차가 아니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조기 개발이었습니다. 수익성이 나쁜 전기차 개발은 기존 내연기관차 플랫폼을 활용하면서 EQC 등을 런칭했지만 어디까지나 CO2 규제를 대응하는 정도로 판매했습니다. 규제가 들었던 미국에는 아직도 런칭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의 모델 3와 모델 Y와 경쟁하는 segment에서 기개발했던 EQC 등의 다른 전기차 존재감도 매우 낮은 편입니다. 모델 3가 압도하는 midsize 프리미엄 segment에서 전기차는 폴스타2와 BMW i4 정도만 top 10에 들어있습니다. 모델 Y가 주도하는 프리미엄 midsize SUV segment에서도 전기차로는 아우디의 Q4 e-tron, BMW의 iX3가 있을 뿐 top 10의 벤츠의 전기차는 보이지 않습니다. 벤츠는 서둘러 전용 전기차 플랫폼 EVA를 이용한 EQS를 개발하여 작년 런칭했습니다. 그러나 초기 런칭 결과는 예상보다는 부진했고 테슬라 모델 S가 유럽에서 런칭했던 16년 당시의 판매보다도 매우 부진한 편입니다. 벤츠가 야심차게 준비했던 럭셔리 segment에서 다행하게도 모델 S는 유럽 시장에서 요즘 판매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EQS는 테슬라의 모델 S 대신 포르쉐의 타이칸과 아우디의 e-tron GT에 포위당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미국 럭셔리 전기차 segment 판매에서 테슬라의 모델 S는 포르쉐의 타이칸 런칭과 모델 S의 생산 부진으로 독주 체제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EQS, 루시드, e-tron GT 등 경쟁 모델들이 출시되면 모델 S가 고전할 것으로 다들 예상했었습니다. 그러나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모델 S 플레이드가 추가되면서 이런 기운은 사라졌습니다. EQS의 판매는 점차 늘어나고 있지만 모델 S의 판매에 영향을 주기보다는 포르쉐의 타이칸과 치열한 경쟁을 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벤츠의 고객과 테슬라의 고객층은 확연히 다를 수 있습니다. 벤츠는 luxury comfort를 추구하고 있다면 테슬라는 technology innovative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차종 고객층은 운전기사를 두는 층과 직접 운전하는 층으로 나누어질 것입니다. 미국에 런칭한 EQS와 모델 S를 비교해보면 전폭을 제외한 전장 휠베이스 등 제원 측면에서 벤츠의 EQS가 실내 거주성에서 훨씬 우수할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전속 운전사를 두고 타는 오너라면 뒷좌석에 탔을 때 EQS가 훨씬 편안할 것이라고 판단할 것입니다. 또한 모델 S보다 큰 제원은 특히 status symbol을 과시하는 아시아 중동 시장에서의 판매에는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운전석에 앉아서 직접 운전한다는 입장에서 본다면 EQS는 모델 S와 운전이 즐거운 측면에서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 될지도 모릅니다. dual과 triple 모터를 탑재한 모델 S와 모델 S 플래드의 성능은 EQS의 마력이나 0에서 60마일까지의 가속 성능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 실용적인 면이라고 할 수 있는 항속거리도 차이가 납니다. 충전 시간에서도 모델 S가 짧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극복하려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EQS의 비밀병기는 바로 MBUX Hyperscreen이라는 대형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EQS 오너가 주로 뒷좌석에 앉아 간다고 하면 전방에 있는 MBUX Hyperscreen의 효용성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단지 내장을 고급스럽게 하는 하나의 사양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BMW의 i7에 탑재되어 있는 Rear Seat Entertainment라 불리는 31.3인치 아마존 Fire TV 사양이 더 적합하다는 것이 저희 판단입니다. 이에 반해 모델 S는 yoke steering으로 선진성을 제시했고 17인치 중앙 디스플레이는 게임이나 넷플릭스를 통하여 영화도 볼 수 있게 크게 개선했습니다. 직접 운전하는 오너에게 더 맞는 사양이 될 수 있습니다. 벤츠는 현재의 열세 상황을 어떻게든 역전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레벨 3의 기술인 Drive Pilot를 서둘러 발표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행 중 사고가 나도 벤츠가 책임을 진다는 자율주행 레벨 3 기술인 Drive Pilot는 테슬라의 FSD가 아직도 레벨 2라는 약점을 공격한 것이 아닌가 판단해 봅니다. 벤츠는 25년이 되어야 엔비디아와 함께 테슬라급의 완전한 중앙집중식 전기전자 아키텍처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24년 로보택시를 양산한다고 하지만 벤츠는 좀 늦어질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듯합니다. 벤츠는 레벨 3 기술의 시스템 인증을 독일 연방 유구군국 KBA로부터 이미 받았고 미국이 네바다와 캘리포니아 주에서도 인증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레벨 3는 독일 국내의 적절한 고속도로 구간에서 혼잡시나 정체 시에 한 차선 내를 시속 60km 이하로 자율운전이 가능합니다. 자율운전 기간 동안 운전자는 전화를 받거나 이메일을 확인하거나 인터넷 검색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도로 정체에 의한 스트레스 해소, 바쁜 시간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레벨 3는 주행 중 사고가 발생했을 때 책임을 메이커가 져야 하기 때문에 벤츠는 사용 조건을 엄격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60km 이하의 고속도로에서 정지 신호라든지 roundabout 같은 교통 규제가 없어야 하고 대향 차선과 분리된 고속도로라고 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벤츠가 매핑한 고속도로 상황에서 도로 공사가 없고 날씨가 좋은 날만이라는 조건도 있습니다. 벤츠의 레벨 3 시스템에는 라이다를 비롯하여 긴급 차량의 회전 등과 사이렌을 검출하기 위한 카메라와 마이크, 노면이 젖은 정도를 sensing하는 센서 등 다수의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Drive Pilot 탑재 차량에는 steering과 브레이크 시스템, onboard 전자 시스템에는 이중화로 설계되어 있어 만약 시스템이 고장나도 작동하게끔 보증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레벨 3 옵션 가격은 레벨 2의 옵션 가격 대비 올랐습니다. S클래스의 옵션 가격은 5,000유로, EQS의 옵션 가격은 7,430유로, 우리나라 돈은 약 1,000만 원입니다. 레벨 2인 Drive Assistance Package Plus의 가격 대비 S클래스의 경우 2,570유로가 인상되었는데 라이다 등 센서류 cost를 고려하면 그다지 비싸지는 않은 편이라고 보입니다. 반면 테슬라의 FSD 옵션 가격은 12,000달러로 인상되었습니다. 여러가지 혁신적인 기능과 고가격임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어쨌든 레벨 2에 머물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는 분명 EQS의 레벨 3가 강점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테슬라와는 달리 Drive Pilot 옵션 가격이 차종별로 다르게 운영되고 있다는 점, 동일한 플랫폼을 적용하고 있는 EQE나 EQS SUV에 적용되지 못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해 보면 테슬라처럼 OTA를 통한 확장성이 부족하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운전자가 있는 오너 입장에서는 돈을 들이며 굳이 이 레벨 3 기능을 구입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지금 레벨 3 운영을 법으로 확정한 나라는 일본과 한국, 독일 정도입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와 네바다주에서 추가적으로 승인을 받는다 하여도 차량 판매 지역이 매우 한정되어 판매에 그다지 크게 기여할 가능성은 작다고 보입니다. 현재 분명하게 보이는 벤츠의 장점, 테슬라의 단점이 있습니다. 벤츠는 수십 년 이상 시간을 걸려서 fit감과 마무리 품질을 최고로 완성시켜 왔습니다. 이 부분은 테슬라가 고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고객 입장에서 전기차의 선택지가 많아지게 되면 테슬라 차량을 사는 것을 정당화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기술의 혁신, 공장의 혁신을 이룬 테슬라의 마지막 과제는 품질 혁신이 될 것 같습니다.
벤츠는 이 테슬라의 품질 혁신 기간 동안 테슬라의 기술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Time is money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은 또 하나의 스피드 경쟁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